학교에서 공부도 해야 되고 일터에서 일도 해야 되는데 언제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지? 고민하시는 유튜버 분들은요, 오늘 시간관리의 해답을 알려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유튜버들에게 무엇보다 절실하고 필요한 시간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다 보면 하루가 훌쩍 지나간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업 유튜버가 아닌 이상은 늘 유튜브 하나만 바라보고 살기에는 너무나도 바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특히나 학생 유튜버 분들은 학교도 가야 되고 시험이 있으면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요. 회사를 다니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회사도 나가야 되고 일도 마무리해야 되고 피곤한 채로 집에 돌아오면 카메라 켜는 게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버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리고 계속해서 크리에이터로서 존속하기 위해서는 시간 관리가 필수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들의 삶은 매우 바쁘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느냐? 첫 번째, 기획을 하는 것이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촬영을 그냥 바로 딱 하고 들어가면 기획하는 시간이 줄어들으니까 그것이 훨씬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곤 하는데요. 사실 기획을 통해서 내가 어떤 영상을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찍을 것인가 꼼꼼하게 계획을 짜면 촬영 때 실제로 버벅거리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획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촬영 시간을 줄이게 하는 방법이랍니다. 또한 기획을 통해서 편집점에 대해서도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획을 꼭 빠뜨리지 말고 하셔서 촬영과 편집에서의 시간을 단축시키길 바랍니다. 두 번째, 촬영과 편집의 품을 줄여라. 사실 영상 퀄리티를 위해서 촬영 시간과 편집 시간이 길면 길수록 좋은 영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유튜브를 하면서 혼자 하는 경우에는 촬영을 실제로 촬영하는 시간보다 살짝 살짝 놀다가 <laughs> 편집을 실제로 하는 시간보다 잠시 조금만 미루다가 게임 한 판 하다가 조금 이따 해야지 하는 식으로 미루는 시간이 점점점 길어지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촬영 시간과 편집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꼼꼼한 기획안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가, 혹은 내가 얼마 만에 시간을 드릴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시간 이내에 촬영과 편집을 끝내는 연습을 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시간관리 세 번째 팁은요, 댓글을 관리하는 시간을 따로 두시라는 겁니다. 가장 추천하는 것은 영상을 업로드하고 10분 정도 뒤부터 댓글을 달기 시작하면 돼요. 댓글이라기보단 답글에 더 가깝겠죠? 나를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의 감사한 댓글에 답글을 다는 시간을 영상 업로드 한 10분 후부터 1시간 정도 사이에 관리를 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되면 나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의 피드백을 바로 볼 수 있고요. 내 영상이 올라간 그 다음에 오는 생생한 반응들을 통해서 다음 영상을 준비하기가 쉬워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알려드린 세 가지 시간관리 팁을 실제 여러분들의 촬영, 제작, 편집 과정에서 활용해 보시고요. 혹시나 이를 통해서 시간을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더 좋은 영상을 또 만들 수 있었어요 하는 경험이 있으시다면은요, 댓글을 통해서 꼭 알려주세요.